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지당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오늘은 2021년 신축년 조심해야 할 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2021년 신축년 우리 조심해야 될 띠를 천지당 혜인의 견해로 이제 봤을 때는 첫째 여러분, 말띠. 뭐 그렇다고 불안해하고 이러지는 말으세요. 왜냐면 참고를 하시라는 거고 좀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여러분. 또한 조심한 거를 또 위기를 넘어가게 되면 또 어떤 상달에도 좋은 운기가 들어오는 건데, 특히 그래도 조금은 더 조심하고 가야 될 부분들. 여름에는 감독님 뭐 조심해야 돼요? 물 조심해야죠.
그렇죠, 예.
겨울엔 여러분 뭐 조심해야 돼? 눈 조심하고 눈길 조심하고 눈이 막 눈사태가 오고 하니까 그런 것처럼 특정한 부분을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띠들이 조금 더 여름을 만났다, 여름이 물이다, 이제 이런 것처럼 조금 더 참고를 하셔서 조심하라는 얘기니까, 말띠생들은 특히 사람과의 인간의 시비 송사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인간관계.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론 돈도 걱정이고 여러분 또 뭐도 걱정이에요. 몸이 아픈 것도 걱정이고 여러 가지 고충들이 있지만은 인간한테 어쩌면 쭉 풀어낼 수 없는, 그러니까 풀리지 않는 숙제가 뭐겠어요? 가장 괴로운 게 뭐겠어요? 관계성이라 하잖아. 인간관계. 그래서 거기는 시시비비, 그걸 통해서 인간의 관계가 굉장히 어렵게 얽혀서 그걸로 이제 끝나면 되는데, 마음만 다치면 되는데, 송사라는 것은 이제 관을 가지고 들어서서 이제 우리가 법적 다툼이 된다든가, 그걸로 통해서 마음의 상처도 여러분 입을 수도 있고, 또 뭐가 돼요? 금전의 손해도 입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말띠생들은 어찌됐든 그 인간의 덕이 조금 부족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인간의 관계성에 대해서 조심을 조금씩 지금부터라도, 아직 2021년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주변을 좀 돌아보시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 양띠. 양띠생들은 여러 가지 고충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양띠생들은 일신의 부분이에요. 일신이라는 거는 건강적인 부분들, 그리고 거기에 또 하나 더 갑니다. 조금 더 크게 갈 수 있는 거, 금전적인 부분. 내가 빌려줬던 부분들, 내가 어떤 차용했었던 부분들이 조금 꼬일 수가 있어요. 그것이 이제 감독님도, 야, 내가 돈을 내일 줄게, 아니면 3일 뒤에 줄게, 한 달 뒤에 줄게 하고 딱 빌려갔어. 근데 그때 안 주면 어때요, 마음이?
많이 불안하죠?
<laughs> 괴롭잖아.
예.
그리고 그 사람이 미워지기 시작하게 되고 인간도 들리게 되잖아. 그런 것처럼 금전이 나갔던 것이 내 계획대로 들어오지 못하는 부분들, 그래서 그걸 통해서 또 내가 힘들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 또 일신도 망가지라 했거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조심하시고 가셔야 된다. 그러면 조금 빌려주는 것도 조금 더 생각을 하시고, 또 이렇게 내 마음이 약해지잖아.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 와서 감독님 좀 빌려달라 그래. 동생이 와서 빌려달라 해. 형이 와서 빌려달라고 그래. 그럼 감독님 어떻게 되겠어? 울고 불고 이러면 어떻게 돼?
그럼 빌려줘야겠죠?
순간은 짠 할 수 있어. 하지만 그 순간을 너도 살고 나도 살기 위해서는 조금 심사숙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범띠생들. 이 범띠생들은 특히 건강적인 부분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건강을 통해서 사람도 잃으라 했고, 건강을 통해서 금전도 잃으라 했어. 그러니까 제가 조심해야 될 거는 다 같이 들어와 있지만은 어떤 게 먼저 터지냐는 키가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분들은 오히려 건강을 더 단도리를 잘 했을 때 나머지 인간관계가 됐든 부모 형제 간의 관계가 됐든 뭐 효의 관계가 됐든 자식 간의 어떤 틀배가 됐든, 내 몸이 아파서 감독님 자식한테 약 사달라 하든 힘들다고 얘기했어. 근데 뿌리쳐. 그럼 어떻게 되겠어? 20년, 30년 키운 게, 40년 키운 게 감독님은 어떨 것 같아요?
서운하죠?
서운하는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불목을 하게 되고, 이제는 보니 안 보니 이런 소리를 할 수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그 해운년이 힘이 들어지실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 또 조심하시고, 어찌됐든 내가 나를 챙겨야 남도 나를 챙겨주는 거야. 그런 것처럼 내 몸을 조금 다시 돌아보시고 고생했다고 관리도 하시고 약도 먹고 누가 챙겨주기 바라지 마시고 내가 챙겨 먹고 내가 관리를 잘하고 들어서시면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흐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각자 걱정되는 부분들이 많잖아. 그렇지만 그 포커스를 조금씩 조금씩 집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